안녕하세요. 또 나왔습니다. <laughs> 오늘 오전에 제가 유튜브를 올렸더니 많은 분들이 댓글을 주셨는데, 그 중에서 MBC 스트레이트를 보고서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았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뭔가 희망적인 이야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급하게 제가 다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으로 댓글 올리신 분 제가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제이플라님, 제이플라 땡스님, 스트레이트를 보고 나니 우라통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사법농단 가담 판사 103명이 징계를 받은 판사 하나도 없다는 게 너무 황당하다. 예, 대법원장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징적인 자리냐. 일단 여기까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선 사법농단 가담 판사가 103명이다라는 거는 이제 간접적으로 가담한 것까지 관여된 사람까지 포함했을 때 넓게 봤을 때 103명이라는 의미고요. 제가 양승태 공소장을 다 봤습니다만은 103명이 전부 다 직접적으로 아주 깊이 관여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103명을 다 징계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 징계 사유에 해당되는 사람은 글쎄요, 한 40명 정도, 50명, 많으면 40, 50명 정도일 것 같은데 탄핵 대상까지 포함해서요. 문제는 징계 시효가 3년인데 징계 시효가 3년이라서 징계를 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이 사법농단이 거의 2014년, 15년 이 무렵에 많이 이루어졌고 2016년까지 됐다고 하더라도 그때로부터 보면은 3년이면은 지금 2016년 3월 이전에 행위를 한 사람만 징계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참 황당하죠. 그래서 김명수 대법원장이 뭔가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그러면 이런 이야기 할 수 있죠. 김명수 대법원장은 왜 2011년 9월 달에 취임했는데 그때 바로 조치를 하지 않고 지금까지 상황을 방치했느냐. 그 부분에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2017년 9월 달에 김명수 대법원장이 취임할 때만 해도 이 사법농단 사태가 이 정도로 심각한 상태인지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법원 내 자체 조사를 해봤을 때도 그렇게 지금처럼 확실하게 드러나지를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사법농단 관계자들이 다 입 맞춰가지고 다 어떤 해놨기 때문에 자료 같은 것도 다 숨겨놨고 이랬기 때문에 밝혀내기 어려웠던 상황이었는데, 그나마 작년 5월 달에 3차 조사 결과 뭔가 좀 재판거래 의혹도 나오고 이러니까 사법농단 수사를 검찰에 맡기자 이런 결의를 하게 됐고 그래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그런 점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김명수 대법원장의 의지가 좀 약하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한편으로 보면은 사법농단 세력들이 조직적으로 저항하고 있는 측면이 좀 강해서 이게 만만치가 않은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양승태처럼 인사권을 쥐고 법원을 사유하면 안 되지만 김명수 대법원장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여서 답답하다. 이 부분은 저도 답답한 부분인데요. 말씀하신 대로 김명수 대법원장이 인사권을 등을 통해서 뭔가 강력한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그분의 좀 스타일이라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좀 있어요. 이분은 약간 이제 수평적 리더십 또는 또는 뭐 급진적인 개혁보다는 점진적인 개혁을 추구하는 편이고요. 또 뭐 사법농단 세력들이 이렇게 가담 판사 103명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다 어떻게 쳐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또 그런 인사상 불이익을 대법원장이라고 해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법원의 인사라는 것은 일정한 패턴에 따라서 정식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양승태처럼 그렇게 막 인사권을 전행을 하고 뭐 블랙리스트 작성해가지고 인사상 불이익을 주고 그러면은 안 되죠. 그거는 그 자체로 또 직권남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답답한 건 사실이죠. 네. 자, 그러면은 우리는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이것 때문에 이 방법을 알려달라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사법농단 가담 판사 이 쭉 써놓으셨는데 좀 정확하지가 않으셔가지고 제가 이번 기회에 제가 데스노트 작성했던 거 요거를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네. 자, 작년 12월 달에 다스베이더에서 제가 데스노트를 씁니다. 뭐 이렇게 농담 삼아 이야기했는데요. 사실 그때 그거는 약간 농담이었고요. 이번에 제가 제이플라 땡스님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니까 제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주로 탄핵 명단인데요. 이분들을 사실 법원에서 쫓아낼 수 있는 방법은 탄핵밖에 없습니다. 유감스럽게도. 하지만 탄핵이라는 것은 국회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좀 답답한 상황인데, 한 가지 또 방법이 있긴 있죠. 뭐냐면은 재임용 탈락이라는 제도인데, 이거는 사실 별로 바람직한 제도는 아니죠. 저도 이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제도에 희생된 사람이라서 이거는 별로 권하고 싶지는, 추천하고 싶지는 않은데, 현실적으로 탄핵이 어렵다면은 법원에서 김명수 대법원장이 할 수 있는 조치 정도는 재임용 심사에 이 대상자들을 넣어서 탈락시키는 건데, 실제로 이규진 양형위원회 상임위원이 2019년 2월달에 재임용 탈락했습니다. 그래서 이 재임용 심사는 1년 단위로 해주기 때문에 내년에 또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민변에서 법관 탄핵 명단으로 대법관급으로 권순일 당시 행정처 차장, 고등부장급으로 이민걸 행정처 당시 기획조정실장, 이규진 양형위 상임위원, 그 다음에 평판사로서 정다주, 박상은, 김민수 당시 행정처 심의관들을 6명을 명단에 올렸었고요. 이 6명 중에 특히나 5명, 권순일 대법관을 제외한 나머지 5명은 굉장히 가담 정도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법원에서 자체적으로 직무 배제를 시켜 재판을 하고 있던 재판장의 지위를 박탈시키는 직무 배제를 했을 정도입니다. 다만 권순일 대법관의 경우는 좀 특수한 상황이 좀 있어요. 이거는 양승태 공소장에도 권순일 대법관이 공모하여로 되어 있고, 당시 행정처 차장으로서 2013년에 어떤 역할을 했는데, 문제는 현직 대법관이다 보니까 또 이분이 가담한 정도가 사실 이민걸, 이규진 등 이 5명에 비하면 좀 약합니다. 왜냐하면 2013년, 2014년도에 대법관으로 제청되면서 그 뒤로는 사법농단에 직접 관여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었죠. 근데 사법농단은 거의 2015년, 16년도에 집중적으로 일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의 행위가 좀 약합니다. 현직 대법관이라는 좀 한계도 있고, 그래서 검찰에서도 사실은 기소할지 여부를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1차로 민변 탄핵 명단을 올려놓긴 했지만 좀 애매한 부분은 있습니다. 그 다음 2차로 명단에 2019년 1월 30일자 올렸는데요. 여기에 임성근, 신광렬 이 두 사람은 MBC 스트레이트에 잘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조한창의 경우는 서울행정법원 수석부장이었고요. 그 당시 통진당 사건과 제 사건에 재판 개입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윤성원 행정처 사법지원실장은 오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사직을 하셨고요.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이분이야말로 정말 양심적인 분이신데 나머지 분들은 뭐 사직할 생각도 안 하고 뭐 그냥 버티고 있어요.
이진만 양영현 상임위원도 사실 윤성원 행정처 사법지원 실장처럼 약간 행위 정도가 좀 약한 편입니다. 하지만 고등부장급으로서 책임을 져야 된다는 입장에서 민변 회의 결과 탄핵 명단에 포함시켰고요. 그 다음에 평판사로서 시진국, 김종복, 문성호 행정처 심의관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최희준, 나상훈 같은 경우는 각 현재의 기밀을 유출하고, 또는 나상훈의 경우는 영장 관련 기밀을 유출한 혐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MBC 스트레이트 방송에 어제 나온 거, 심상철 서울고등법원장은 통진당 사건 배당의 전산 조작에 관여한 분이고요. 차문화 판사는 워낙 많이 말씀을 드려서 잘 알고 계시겠죠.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는 차문호 판사가 우병우, 박사모 등 석방을 했지만 그 석방 결정, 또 성창호 판사 같은 경우는 남재준 국정원장 무죄 판결, 그 다음에 김경수 지사에 대한 법정구속 판결, 이 판결, 판사 재판장으로서의 판결이나 결정에 대한 걸 가지고 탄핵 명단을 삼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 이거는 분명하게 하셔야 되고, 이거 잘못하면은 조선일보 등으로부터 역공격 당하니까 <laughs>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사람들을 탄핵 명단을 놓고 제가 데스노트에 올린 것은 이 사람들이 사법농단에 어떠어떠한 가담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이 사람들이 지금 현재 또는 작년부터 판결한 결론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단지 이렇게 사법농단에 가담했던 판사들이 재판을 해서 판결을 한 결과를 보니까 국정농단 관계자를 풀어주는 등 판결 결론도 잘못된 판결들이 많이 나오더라. 역시나 사법농단에 관여됐던 판사들이다 보니까 그런 거 아니냐라고 우리가 합리적 의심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평판사로서 김현학 판사는 행정처 인사총괄 심의관으로서 김동진 판사를 정신병으로 몰아갔던 사람이죠. 그 다음에 성창호 판사, 그 다음에 조희연 판사도 같은 시기에 서울중앙지법 영장판사로서 영장의 기밀을 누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데스노트 명단을 여러분들도 잘 눈여겨보시고 잘 기억해뒀다가 많이 주변에 알려주시고요. MBC 스트레이트에서 명단을 정확하게 공개를 명단을 쭉 나열하셨는데 이렇게 한눈에 보이게 한 장으로 정리를 안 해주셨어요. 제가 이걸 딱 정리해 드릴 테니까, 정리해 드렸으니까 주변에 여러분들이 하실 일이 뭐냐? 주변에 사법농단 데스노트, 이 탄핵 명단을 알려주십니다. 알려주는 방법은 서기호 판사 유튜브를 알려주면 되죠. 서기호 판사 유튜브에 가면 데스노트가 있다. 또는 이 화면 내용을 사진을 찍어서 알려주셔도 되고 SNS에 올려주셔도 되고요. 천천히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이거를 좀 더 축소시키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은 한눈에 보입니다. 한눈에 보이긴 한데 너무 글씨가 작네요. 안 되겠네. 동영상으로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그래도 희망은 있다. 자, 이렇게 문제 있는 판사들만 많은 게 아니고요. 법원에 양심적인 판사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김명수 대법원장이 취임한 이래 진보적 성향의 대법관이 이렇게 임명이 되기 시작해가지고 김명수 대법원장을 제외하고라도 김선수, 박정화, 노정희, 김상환 대법관이 임명되셨고요. 특히 김상환 대법관은 작년 12월 달에 임명이 되셨는데 원세훈 전 국정원장에 대한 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에서 법정구속 3년을 선고하신 분이죠. 그 다음에 중도 성향의 민유숙, 안철상, 이동원, 조재연, 김재영 대법관이 있습니다. 여기서 특이한 거는 조재연 대법관은 현재 법원 행정처장 근무하기 때문에 전원합의체 판결에는 참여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김재영 대법관은 원래는 양승태 대법원장이 임명했던 분이에요. 2016년에. 그래서 보수적 성향으로 알려졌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분이 굉장히 양심적 병역 거부에 대해서도 좀 전향적으로 연구도 많이 하셨던 분이고 판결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초에는 보수적 성향으로 분류됐었지만 지금은 중도 성향으로 분류하는 게 더 맞지 않느냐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런 점들은 굉장히 우리한테 긍정적이고 희망적이죠. 그 다음에 보수적 성향으로는 이제 권순일, 조희대, 박상욱, 이기택 대법관 있지만 이분들은 거의 정확하게 조희대 대법관이 잘못됐는데 2020년입니다. 2020년에 두 분이 이제 퇴임하시고 박상욱, 이기택 대법관이 2021년에 퇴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또 바뀔 수가 있는데 사실 양승태 대법원장은 대법관 13명을 완전히 보수일색으로 다 채워넣었지만 김명수 대법원장님은 그러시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양승태 때 당한 게 있다 하더라도 이 대법관 13명을 다 진보 성향으로 채우면 안 되죠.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대법관 구성의 다양화 측면에서 양승태 대법원장이 했던 행동은 잘못된 게 되게 많은데 그것을 우리가 똑같이 따라해서는 안 되고 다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충분히 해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입니다. 어찌됐든 제가 여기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처럼 대법원만 일단 놓고 보면 양심 판사 이렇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대법원에 이렇게 바뀌게 되면은요, 하급심, 1심, 2심의 판사들의 판결 성향도 조금씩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성창호 판사가 김경수 지사를 법정구속 판결했고 차문호 판사가 설령 2심에서 잘못된 판결을 하더라도 대법원에 가면은 전원합의체로 이 판결이 뒤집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판결, 대법원 판결에 따라서 파기환송을 받게 된 항소심 판사는 대법원 판결에 따라서, 결론에 따라서 판결을 할 수밖에 없는 그 기속력이 있습니다. 이처럼 대법원 구성만 이렇게 바뀌어도 1심, 2심의 판결의 성향이 조금씩 바뀔 수밖에 없는 분위기가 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도 희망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MBC 스트레이트를 보시고 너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신 분들, 오늘 이 유튜브를 보시고 희망을 좀 가져보시고, 그리고 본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뭐냐, 우리가 각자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